그때 예수님께서는 군중을 보시고 가엾은 마음이 드셨다. 그들이 목자 없는 양들처럼 시달리며 기가 꺾여 있었기 때문이다. 그래서 제자들에게 말씀하셨다. 수확할 것은 많은데 일꾼은 적다. 그러니 수확할 밭의 주인님께 일꾼들을 보내주십사고 청하여라. 예수님께서 12 제자를 가까이 부르시고 그들에게 더러운 영들에 대한 권한을 주시어 그것들을 쫓아내고 병자와 허약한 이들을 모두 고쳐주게 하셨다. 12 사도의 이름은 이러하다. 베드로라고 하는 시몬을 비롯하여 그의 동생 안드레아, 제베대오의 아들 야고보와 그의 동생 요한, 필립보와 바르톨로메오, 토마스와 세리 마테오, 알패오의 아들 야고보와 타데오, 열혈당원 시몬, 그리고 예수님을 팔아넘긴 유다 이스카리옷이다. 예수님께서 이 12사람을 보내시며 이렇게 분부하셨다. 다른 민족들에게 가는 길로 가지 말고 사마리아인들의 고을에도 들어가지 마라. 이스라엘 집안의 길 잃은 양들에게 가라. 가서 하늘나라가 가까이 왔다 하고 선포하여라. 앓는 이들을 고쳐주고 죽은 이들을 일으켜 주어라. 나병 환자들을 깨끗하게 해주고 마귀들을 쫓아내어라. 너희가 거저 받았으니 거저 주어라. 참 예수님, 오늘 복음을 살펴보면 예수님의 제자됨의 특성을 살펴볼 수 있습니다. 예수님의 제자됨의 특성은 세 가지입니다. 첫째, 예수님의 제자들은 예수님 가까이 있는 사람들입니다. 오늘 복음에서 볼 수 있듯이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을 파견하기에 앞서 당신 가까이 제자들을 부르십니다. 그렇다면 예수님과 가까이 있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바로 기도해야 합니다. 그렇다면 얼마나 또 어떻게 기도해야 할까요? 성당에서 기도하면 될까요? 아니면 성체조배실에서 기도하면 될까요? 아니면 방에 불을 켜놓고 기도하면 될까요? 데살로니가 1서 5장 17절에서 사도 바오로는 이렇게 이야기한 바 있습니다. 끊임없이 기도하십시오. 그렇다면 어떻게 하는 것이 끊임없이 기도하는 것일까요? 바로 여러분이 하는 모든 행동이, 모든 행위에 하느님을 초대하면 됩니다. 여러분이 하는 모든 행위에 하느님을 초대하는 것이 바로 기도입니다.
예를 들어, 주님, 제가 눈을 떴습니다. 오늘 하루도 빛을 볼 수 있게 해주심에 감사드립니다. 주님이 주신 이 하루를 사랑으로 되돌려드릴 수 있게 하소서. 주님, 제가 식사를 하고 있습니다. 주님의 은혜로 내려주신 이 땅의 소출을 감사히 먹게 하시며 이 먹은 음식을 통해서 좋은 일을 행할 수 있게 하소서. 주님, 제가 지금 누구누구를 만나고 있습니다. 이 형제 안에서 당신의 사랑을 느끼고 당신의 사랑을 베풀 수 있게 하소서의 등등입니다. 사소한 행위일지라도 삶의 모든 순간에 예수님을, 하느님을 초대하는 것이 바로 예수님의 부르심에 가까이 다가가는 행위이자 삶을 기도로 만드는 최고의 방법입니다. 그리고 이를 통해 우리는 더러운 영을 쫓아내고 타인을 고쳐줄 수 있게 됩니다. 예수님께 가까이 가지 않고서는 예수님께 받을 권한이 없습니다. 둘째, 예수님의 제자들은 더러운 영을 쫓아내는 사람들입니다. 베드로 사도는 베드로서 1서 5장 8절에서 다음과 같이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정신을 차리고 깨어 있도록 하십시오. 여러분의 적대자 악마가 으르렁거리는 사자처럼 누구를 삼킬까 하고 찾아 돌아다닙니다. 우리 삶 안에는 명백한 악의 존재가 있습니다. 그러나 기도하는 사람은 장님이 아닙니다. 삶의 기도를 살아가는 사람은 하느님의 신비와 정반대인 이 교묘한 악을 분명하게 직시할 수 있습니다. 악은 항상 우리와 대화를 하려 합니다. 하느님을 잠시 잊게 되는 바쁜 상황 속에서 뭐뭐 하는 것은 어때? 뭐뭐 하는 정도는 괜찮지 않아? 라고 우리에게 계속해서 속삭입니다. 그러나 악은 내쫓아야 할 대상이지 대화의 대상이 되어서는 안 됩니다. 대화는 하느님과만 이루어져야 합니다. 그렇기에 악이 우리의 삶에 스며들지 못하게 또 악을 우리의 삶에서 몰아낼 수 있도록 삶의 순간순간을 기도로서 채워나가야 합니다. 셋째, 예수님의 제자들은 병자와 허약한 이를 고쳐주는 사람들이었습니다. 예수님 가까이 살아가는 사람, 기도하는 사람, 자신의 삶에서 더러운 영의 유혹을 쫓아내는 사람은 마음이 아프니 고통받는 이와 함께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그들과 연대하여 그들을 위해 기도합니다. 그 기도는 그 사람들을 치유에 이르게 합니다. 왜냐하면 그 기도 안에 예수님께서 활동하고 계시기 때문입니다. 사랑하는 교회 여러분, 예수님의 제자가 되는 가장 기본은 예수님 가까이 가는 것입니다. 예수님께 가까이 가는 것은 미사도 있고 성무일도와 같은 시간경도 있고 성체조배도 있고 묵주기도도 있긴 하지만 나의 매 순간에 주님을 초대하고 그 시간에 주님이 함께 하심을 느끼는 것입니다. 우리가 우리의 삶에서 주님의 현존을 깊이 느낄 때 우리는 진정 주님의 제자가 됩니다. 예수님께서는 12 제자를 가까이 부르셨습니다. 아멘.